<clears throat> 나도 바꿔줬고.
Flare.
오케이. 법사 나왔고.
어, 나 전투 시작, 전투 시작.
네요.
Buff 다시 해줘.
아, 나 셉 됐어, 씨. Heal 눌렀는데.
오케이, 가업까지.
형, 나 뒷잘랐어.
Stun.
아, 나 폴리 삼 초.
네.
Stun.
폴리 삼 초.
넣었어요, 넣었어요.
Flare, flare, flare 해줘, flare, flare.
아, 나, 나 disorient, disorient.
Flare 안 돼?
이거, disorient, disorient.
에이, 이거 flare 좀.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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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or, 뭐야.
나 holy lock. Silence 이 초. 좀 위험해요. 좀 많이 위험해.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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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Flare 다음에 그냥 해줘 하면은 기다리지 말고.
네. 아, 실명이었어, 실명.
살짝 fear ward 지웠고. 들어가요.
Stun 돼.
네.
제가, 제가 슬로우 먼저 넣을게요.
먼저, 먼저.
오케이, 오케이.
나 폴리.
폴리 지웠고, 지웠고. 근데 나 deep 폴리, 폴리 홈만.
어?
아, 저 지워주세요.
안 돼, 안 돼. 춘게, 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계속 안 돼.
아,
왜 안 되지?
삼 초. 아,
고치겠어.
예. 아, 나 fear full. 이거 지워주, 이거 어떻게 지워주셔야 되는데.
지워줄게.
오케이, 오케이.
일자. 나 stun. 나 아직 안, 이거 안 쓰고 있어.
폴리 마지막. 괜찮음.
어.
형, 더, 이거 정말 십일 초예요, 쟤.
Silence 이 초.
Stun 되거든? 오 초 있다 stun 풀로 할게.
네.
오케이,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을게요.
Stun. 들어갔어?
법사짤.
그게,
얼방, 얼방.
Fear, fear, fear. 우선 둘 다.
얼방, 얼방, 얼방.
오케이, 오케이. 지웠, 지웠고.
양 못 잘라, 못 잘라?
나도 잡혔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홀, 홀리 잘림 잠깐.
급가.
길이나 해야겠다, 나도. 한번 당길게요.
오케이, nice, nice.
도적stun.
그냥, 그냥 뒤로 돌게.
예, 예, kite, kite 좀.
이거 조심, 조심.
아, 나 fear까지 먹겠다, 이거. 우리, 우리 fear 먹겠다.
오케이, blink 썼다, 이 새끼.
아, 나 fear, fear full.
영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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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먹고.
나 fear full.
어, 해제.
히포 자축.
오케이, 오케이.
Stun.
아, 나 deep.
네.
Stun 들어갔어.
밀어도 돼요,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오케이. 얼방 나올 거야, 이거.
지워요.
아, 나 trinket, 나 stun, stun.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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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그리고 fear.
오케이, 나 stun 중.
Fear, fear, fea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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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위험해, 위험해.
아, 위험, 아.
막역, 잡았어, 잡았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Heal하는 중, heal하는 중.
나 silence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아.
아! 아, 이거, 씨. 아.
제시 뭐 있지, 지금? Res, res.
살.
왜 근데 도적이 피가 나죠? 하나는 도적 때리고 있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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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끝났고, 여기서 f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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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ar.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씨, 거리가 안 돼.
뛰어 넣어줘, 넣어줘. 지금 안 돼.
거리가 안 돼요. 지금 못 따라가.
아, 법사 언제 죽은 거야? <laughs> 보지도 못했어.
죽였어요, 내가. 아, 나 던 못 넣는데, 이거.
리buff.
Stun 있잖아, 근데.
Flare, flare. 그, 그 좌측 밀어줘야 될 것 같아, 준이한테.
저 극과 풀? 네.
하나. 좌측 돼?
여기 안으로 데, 데리고 올게요. 그냥.
예.
하나 도적 발 묶고 좌측 주고 공포한 다음에 flare 넣어버려.
아, 씨, 뺏었는데.
아니, 그 트랩 넣어버려.
나, 저, 나 실명? 실명 중?
예.
아까 형 나 실명이었어. 뭐 써, 썼어야 되는데, 이거.
아, 레즈한다.
히포.
여기서 발 묶고.
하나는 그 좌측 없어?
아, 아.
우리 씨씨가 너무 안 되는데?
예, 지금.
일단 철수해서 도적 발을 묶어버려, 지금.
썼어요, 벌써.
좌측 그런 판, 아, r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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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
사제, 사제 레즈.
나 보이지도 않아, 지금.
아, res 됐잖아.
아, 졌다, 졌다. 어, 잘랐는 것 같은데.
더.
하나 좌측 좀 준이한테 줘봐, 지금. 오케이, 준이한테 공포하러 가, 공포.
여기 스턴.
네. 풀 피어.
그만.
Flare, flare. 이거 자, 잡먹어, 그 소멸 산다, 소멸. 극장 나왔어.
준이 히포.
괜찮아.
아, 없구나.
계속 시야 안 줄게요.
힐짤.
오케이, 나이스. 계속 시야 안 줘요.
트랩 되면은 도적 발 묶고 가서 공포 온다, 얘 공포 온다, 이제. 얘 공포하러 온다.
나, 나, 피, 피어워드 있어.
바나나 공포 당하지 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좌측 좀, 바나나. 준이한테.
나 스턴.
아, 여기 피어 돼요.
오케이.
아, 근데 좀 약간 의미 없는 피어였다.
공포하러 온다. 더블 공포 당할 거야.
나 그,
사제가 못해.
더 오 초.
오케이.
사 초.
오케이, 오케이. 딜 언제 돼요? 세게? 제가 데리고 나갈게요.
지금 넣었어, 넣었어.
아,
좌측 주고, 좌측, 좌측 좀, 좌측 좀.
아, 씨. 아이씨.
준아, 아니, 준이야, 좌측, 오케이. 준이 공포하러.
더.
공포 안 돼?
돼요. 오케이, 더, 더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아예 그냥 여기 있을게요. 피어까지?
Nice, nice.
나 극딜.
회피 나왔어.
아, 까비. 아, 나 극가, 극가 풀.
강아.
히포.
위험하다.
나 히포, 히포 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폭덧.
네.
발 묶는 거 있어?
하나 일 초.
공포 들어온다.
아,
발 묶어줘야 될 것 같아, 준아, 준이.
지금 쓴 거예요.
괜찮아. 페이크했어.
여기서 two stun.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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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발목 히포, 좌측 있으면 좌측 주고.
붙어, 붙어.
발 못 묶어? 철수? 공포 좀.
씨, 뭐 별의별 쇼를 해서 막으려고 그러는데.
여기서 자. 나 극딜.
좌측, 좌측.
극딜.
아이고.
아, 망했다.
지워요. 지웠고. 아, 그니까 더럽게 많이 나오네. Silence 이 초. 아, 이거 죽겠다. 아무것도 없어.
더. 징게.
죽음.
나는
음. 내가 이어폰이 안 되나? 바나나 말하는 게 안 들려. 조그맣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요.
어, 잘 들리는데.
왜 이러지?
아! 아, 사실 더럽게 못하는데.
얘네가 아까 너 풀양 먹었을 때 그 <clears throat> 나한테 목졸에 그것까지 해버렸어. 연막에 하니까 계속 너 full duration 동안 못했어 그거를 dispel을. 아까 그래서 무적 나온 것 같아.
나 처음에 그 실명 걸린 거 안 들렸어요? 계속 콜했는데.
응, 안 들려. 나 이거 와우 소리가 너무 모르겠어. 이 이어폰이 너무 안 좋아.
그냥 와우 소리 거야. 있어도 뭐 그렇게 도움 안 되던데.
바나나 목소리만 안 들려. 준이 목소리 잘 들리는데 이거. <laughs>
근데 준이 방송 보면은 목소리 제 거 잘 들리잖아.
응. 어, 잘 들리는데 어제 막 어제 나 막 게임 중에 하나 정감이 있었다고 너 한 세 번 나한테 얘기했잖아. 근데 못 들은 거야 아직 그거.
네.
못 듣고 못 듣고 정감 스턴 놓고 그랬잖아 내가.
예. 이건 나 개도로겠네.
이게 이어폰이 괜히 되게 그렇다. 베이스가 막 울려 막. 근데 바나나가 어, 목소리가 <laughs> 저음이라서 안 들리나 봐 이게.
싸구려 써야 되는데.
그래도.
싸, 싸구려 써야 되는데.
<laughs>
이건 앞에다, 아니, 도적인데 앞에다 깔까? 이건 밖에다 깔까? 앞에다 깔을까, 이건? 입구에다?
어, 입구에다. 아, 암살 도전이네.
극딜 할 때 그냥.
입구에다, 입구에다.
아, 여기 앞에다 깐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온다. 이쪽으로 갈게.
너?
네?
절, 나 절, 절. 유가, 유가.
저 숨어요? 나 숨음?
어.
형 죽기 갈 거예요? 누구 갈 거예요?
죽기, 죽기, 죽기.
형 바로 누구 좀 어디였어?
이거?
나오면?
아, 나,
나 펜 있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그 프리덤 줬어, freedom.
예.
Stun 들어가.
네. 얘네 투스턴?
잠깐만. 스턴 들어가고. 안 돼, 안 돼. 스턴 들어가, 이제. 스턴, 날개.
쭉 바까지.
실명, 나 칠게, 칠게.
아니, 그냥 계속 시, 그걸 넣어주죠.
오케이. 공포대 혹시? Freedom 줄게.
아, 좀 멀어요.
Freedom 없다, 안 돼. Freedom 줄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공포, 공포, 공포. 공포하고.
공포, full.
오케이, 오케이.
발 먹고. 박스.
Silence 이 초.
오케이.
아, 패, 패색했어, 패색했어.
죽어, 죽어. 오케이. 괜찮아.
나 stun. 나 이거 딱 썼어.
어, 나도 stun 돼.
나 딱 썼어요.
이제 stun 돼, 이제.
예.
Stun 들어가. 들어갔어?
아, 나 stun. 잘렸어, 잘렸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준아, 나 공부, 그, 그거 되거든? Freedom?
Freedom이요?
어.
주세요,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따로 stun, 따로 stun.
Trap, trap
공부 썼어.
Freedom, freedom, freedom.
다음에 그냥.
아.
괜찮아. Fear 다.
피포.
오케이. 극장.
Trinket 나왔고.
막역, 막역.
죽었어.
오케이, nice. 괜찮은다, 괜찮아.
오케이.
아, 밥, 밥을 컬했어서 됐어. 훨씬 괜찮았겠구나. 어, Purify 이거 heal 많이 되네? 한 만 이천씩 되는 거?
그게 뭐야?
그거, 아니, 아니, 저, 나 dispel하면 heal하는 거.
상대편 dispel 하면 heal 돼? 아.
그니까, 우리 팀 dispel하면 heal하는 거. Shield 가기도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아, 나 컴퓨터 그래픽 깨진다. 형 빼주세요. 나 재시작하고 올게요.
오케이.